네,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새누리당 경제심판론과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유일한 야당이라는 점을 내세워 표심을 공략해왔습니다.
오늘 어떤 결과를 받아들일지 관심이 쏠리는데요. 더민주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송진원 기자.
네, 더불어민주당 선거 상황실에 나와 있습니다. 투표가 한창 진행되면서 당직자들도 차츰 이곳 상황실과 당사로 모여들고 있는데요. 현재까지의 투표율이 19대 때보다 다소 낮은 것으로 집계되면서 상황을 민감하게 주시하고 있습니다. 과거 투표율이 높을 때 야권에 유리한 결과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특히 최대 승부처인 서울과 경기 등 수도권의 투표율이 전국 평균치를 밑돌아 긴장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늦게까지 선거운동을 하며 새누리당의 오만과 폭정을 심판해달라고 호소한 김종인 대표는 오늘 아침 일찍 수유동에 있는 조부 김병로 선생의 묘소를 찾았습니다. 김 대표는 이 자리에서 국민들이 현 상황을 냉정하게 본다면 어떻게 투표해야 할지 현명하게 판단할 것이라며 국민의 판단을 기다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오후에 당사에 나와 투표 결과를 분석하는 한편 선거 이후 당을 어떻게 이끌지 당 관계자들과 논의할 계획입니다. 김 대표는 자신의 거취까지 걸며 목표 의석수를 107석이라고 잡았는데요. 수도권에서 야권표가 갈리면서 목표치를 달성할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호남에서 얼만큼의 의석을 확보할지도 관건인데 문재인 전 대표가 선거운동 마지막 날까지 호남을 찾아 민심 되돌리기에 총력을 기울인 만큼 막판 표심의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선거상황실에서 Yonhapnews TV 송진원입니다.